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뉴스퍼레이드 황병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검찰청 폐지를 전제로 하는 이른바 검찰개혁안을 추석 전 처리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당과 정부가 검찰개혁 추진을 두고 일부 이견을 표출하자 서둘러 혼란을 매듭짓고 원팀을 강조한 겁니다. 황정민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민주당 대표 등 여당 지도부 만찬은 두 시간가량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과 민주당은 검찰청 폐지 내용을 담은 검찰개혁 법안을 추석 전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박수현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당정대는 이견 없이 검찰개혁을 추진할 것을 분명히 확인했다며 검찰 수사기소 분리 대원칙을 추석 전까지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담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 기소권을 분리하는 법안은 추석 전 본회의에서 처리하되 검찰에 보안 수사권을 부여할지, 중대범죄수사청과 국가수사위원회를 어디에 둘지 등 세부 사항은 시간을 두고 정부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검찰개혁 추진 속도를 두고 추석 전 완수를 공언한 정 대표와 꼼꼼하게 살피자는 대통령실과 정부 사이 입장차가 드러나자 서둘러 수습에 나선 걸로 풀이됩니다.
대표님의 의지는 어, 추석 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 음, 거침없이 나갈 것이다.
정청래 대표님의 말씀은 정치적인 발언 메시지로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민주당 검찰 정상화 특위는 이십육 일 법안 초안을 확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티비조선 황정민입니다.